오메르 기도문 삼십 일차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는 오십 일 기도의 서른 번째 날. 주님, 호드, 겸손 절제에 근거한 게부라, 공의 훈련의 성품을 내 안에 창조하시고 부어주소서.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기도, 여호와의 영, 이사야 십일 장 이 절. 주님, 여호와의 영을 부어주소서. 여호와의 영의 충만함을 받아 기사와 표적을 나타내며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영을 부으사 나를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대한민국 시편 육십칠 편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주님, 대한민국을 축복하소서. 주님이 세우실 지도자에게 여호와의 영을 부어주소서. 기름을 부어주소서. 총명의 영과 모략의 영으로 충만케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